맥북 프로 십육 인치 인텔 모델을 사용하다가 이 맥 스튜디오를 사용하니까 너무 쾌적해지더라고요. 포케이 듀얼 모니터에다가 렌더링 속도까지 빠르니까 작업적인 측면에서 속도가 월등하게 높아져서 오히려 작업에 그렇게 집중하지 않고 조금 막 딴짓 하면서 뭐 예능 봤다가 뭐 했다가 이렇게 해도 맥북 프로에서 하는 것보다 압도적인 속도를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아, 물론 작업 속도가요. 안녕하세요, 쨈테크 스튜디오의 잼입니다. 제가 맥 스튜디오를 구매하고 나서 아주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저렇게 뒤에 보시면은 포케이 모니터에 듀얼로 연결해서까지 사용하고 있는데 정말 불편함 없이 아주 아주 쾌적한 환경에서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맥 스튜디오 어떻게 구입했는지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맥 스튜디오 기본형을 구매했습니다. 엠원 맥스의 기본 코어 램 삼십이 기가, 에스에스디는 오백십이 기가 이렇게 구매를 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일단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엠원 맥미니와 맥북 프로 십육 인치 인텔 모델 비교했던 그 영상을 토대로 한번 비교해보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조금 더 다양한 환경에서는 제가 추후에 다른 영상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고요. 한번 오늘은 이것들만 한번 비교해보면서 맥 스튜디오가 정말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괜찮은 컴퓨터인지 성능적인 측면에서도 괜찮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SSD 테스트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SD 같은 경우에는 엠원 맥미니에서도 보여주었지만 굉장히 빠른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안정적으로 오천 이상으로 읽긴 나오고 있고요. 쓰기 같은 경우는 사천 중후반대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사실 이천만 넘어도 거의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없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이 정도 속도면은 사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은 없겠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시네벤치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현재 잘 나와 있는 상태이고요. 상향도 이렇게 나와 있고 한번 이제 테스트를 해볼 건데, 자, 먼저는 multi-core, single core 둘 중에 싱글 코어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싱글 코어 점수가 나왔습니다. 천오백삼십육 점으로 상당히 빠른 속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이제 싱글 코어 점수 중요하겠지만 multi-core 점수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multi-core도 한번 바로 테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ulti-core 점수는 만 이천백칠십삼 점으로 아주 높은 점수가 나온 걸 확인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맥북 프로 같은 경우는 칠천육백육십팔 점이 나왔었고요. 맥미니 같은 경우는 칠천칠백사십칠 점이 나왔었는데 맥북 프로 인텔 십육 인치 모델보다는 두 배 이상이 높은 점수가 나왔고, 어, 엠원 맥미니보다는 두 배보다 조금 안 되는 점수가 나온 걸 확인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굉장히 성능이 좋다, 잘 나왔다 이렇게 판단이 되네요. 자, 이번에는 미리 보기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원 맥미니에서도 굉장히 빠른 미리 보기 속도를 보여줬는데 지금 제가 한번 이렇게 해보니까 생각보다 역시 빠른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각적인 반응이 이렇게 바로바로 오는 거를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아무래도 작업하는데 환경이 훨씬 더 쾌적해지겠죠. 다음으로는 transcoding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transcoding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한꺼번에 다 하면 좋겠지만 이제 용량이 부족해서 한꺼번에 처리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개별적으로 이렇게 한 개씩 한 개씩 해보려고 하는데 역시나 빠른 속도를 보여줍니다. transcoding 자체가 좀 이렇게 눈에 보일 만큼 진행 속도가 짝딱딱딱 보이는 걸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또 이제 렌더링을 안 해볼 수가 없겠죠. 똑같은 조건에서 렌더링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조건이라고 하면은 color grading이 들어간 상태에서 noise reduction까지 제가 평상시 하던 작업 환경 모두 다 넣어서 테스트를 했는데요. 자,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렌더링 하면은 아무래도 조금 오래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쭉 해봤는데 한 대략 칠십 퍼센트 정도에서 타임을 체크해 보니까 이십삼 분 정도 나왔습니다. 맥북 프로 십육 인치 인텔 모델 체크를 했을 경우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됐을 때 사십 분 정도가 됐었거든요. 이로써 조금 한 두 배 정도 빠른 속도를 보여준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엠원 맥미니보다는 그냥 압도적으로 빠르다, 비교 자체가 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직접 비교를 해보니까 그 차이가 굉장히 명확하게 보였습니다. 먼저 성능적인 측면보다는 일단 그냥 기본적인 측면에서 살펴봤을 때 엠원 맥미니는 듀얼 모니터가 지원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포케이 모니터 딱 한 대밖에 쓸 수가 없었는데 맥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포케이 듀얼 모니터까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듀얼 모니터를 사용할 때 브이지에이가 어느 정도 활성화되는지 살펴봤을 때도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많이 차지하진 않게 되더라고요. 어, 물론 일반적인 데스크탑에 뭐 그래픽 카드보다는 맥스튜디오에 있는 그래픽 카드가 아무래도 조금은 떨어지겠지만 포케이 듀얼 모니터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불편함이 없을 만큼 잘 소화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맥북 프로 십육 인치 인텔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자체적인 디스플레이를 사용할 때는 브이지에이 활성도가 엄청나게 높진 않았지만 이 포케이 모니터, 외장 모니터를 연결을 했을 경우에는 거의 이 브이지에이가 백 퍼센트 활성화된 만큼 어, 브이지에이 성능이 자체적으로서는 조금 많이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점에서만 봐도 이 맥 스튜디오가 성능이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도 분명하게 보였고요. 그 다음 성능적인 측면에서 한번 살펴봐야죠. 성능적인 측면은 일단 솔직히 좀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시네벤치 돌려봤을 때는 거의 한 두 배 정도의 점수 차이를 보여주었는데 사실 이런 차이가 실질적인 사용 측면에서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렌더링과 함께 transcoding까지 보여드렸는데 정말 정말 압도적인 속도를 보여줬습니다. 거의 한 두 배 가까이? 두 배 이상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렸던 테스트 말고도 그 맥 스튜디오가 오고 난 이후에 모든 작업들을 거기서 했는데 이게 체감이 될 만큼 압도적인 속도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직접적으로 사용해 보니까 엠원 울트라를 안 가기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한번 사용해 보니까 전혀 부족함이 없어요. 뭐 그렇다고 해서 활성도가 막 백 퍼센트 이렇게 된 적도 한 번도 없었고요. 그 뭐 버벅인다거나 뭐 미리 보기가 막 힘들다거나 이런 것도 거의 없었습니다. 뭐 제가 작업하는 환경이 일반적인 분들보다는 헤비할지 몰라도 그렇게까지 라이트하게 한다는 생각은 안 하고 있거든요. 저보다 라이트하게 하신 분들이 훨씬 많으실 거예요. 그런 점을 고려했을 때 엠원 맥스만 해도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램 같은 경우에도 제가 삼십이 기가 기본형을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물론 육십사 기가가 되면은 그만큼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게 되겠지만 삼십이 기가만 해도 확실히 여유롭다 이렇게 말씀을 또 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SSD 같은 경우는 확실히 오백십이보다는 일 테라가 좋습니다. 일 테라를 사용하다가 오백십이를 사용하게 되다 보니까 확실히 좀 답답한 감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구매한 저 에스에스디를 통해서 사용하고 있어서 그나마 좀 그런 불편함이 없지만 확실히 조금 더 일 테라를 사용할 때보다는 이 하드 관리를 좀 하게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간단하게 체험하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긴 점은 맥스튜디오 기본형만 해도 정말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조금 욕심을 내셔서 이것저것 알아보시면서 코어 수를 높일까 램을 올릴까 이렇게 많이 생각하고 계시겠지만 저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완전 포케이에 multiview까지 사용하시면서 정말 아주 하드코어한 환경에서 작업을 하신 분들에게는 뭐 당연히 코어 수를 올리고 엠원 울트라를 가시면 그만큼의 이득이 생기겠지만 어, 그 정도로 헤비하다? 라고 하시면 사실 컴퓨터 자체가 아예 다른 컴퓨터로 가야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뭐 굳이 엠원 울트라를 안 가시고 엠원 맥스에다가 램 삼십이 기가 기본형을 사용하셔도 충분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또 사용해 보니까 맥북 프로 십육 인치 모델과 비교를 했을 경우 확실히 가성비 쪽에서는 맥 스튜디오가 훨씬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맥 스튜디오 어떻게 보면 좀 비싼 가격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저는 직접 사용해 보니까 전혀 전혀 그런 생각이 들지 않고 오히려 가성비가 정말 좋다라고 이렇게 판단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외부에서 작업을 하시거나 막 이동이 많으시거나 이런 분들이 아니시라면은 저는 굳이 맥북 프로 십육 인치, 맥북 프로 십사 인치 가는 것보다는 이 맥 스튜디오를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게다가 제가 구매한 저 포케이 모니터 이십칠 인치 모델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까지 엄청나게 비싼 가격은 아니거든요. 저 모니터 한 대 이렇게 구매하셔서 사용하게 된다면은 맥북 프로 십육 인치 엠원 맥스 모델보다도 저렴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그것보다 훨씬 더 성능이 좋게 이렇게 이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전 맥 스튜디오 정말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조금 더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해 보면 알겠지만 일단 영상 편집이라는 분야에서는 전혀 전혀 불편함은 없을 것 같네요. 어, 물론 이제 변수가 이제 아무래도 프리미어나 에펙 같은 것들이 되겠죠. 이제 프리미어, 에펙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더 사용을 해보고 다시 한번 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파이널 컷에서 작업 환경을 할 때 이렇게만 말씀을 드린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드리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쨈이었습니다.